황희찬, 울버햄튼 원더러스, 이 점점 그라운드 복귀에 가까워지고 있다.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과 투톱 호흡도 기대해볼 법하다. 뉴스 보도에 따르면 클린스만호는 이십일 일 한국 시간 카타르의 아르글라 트레이닝 센터에서 회복 훈련을 실시했다. 황희찬은 러닝으로 몸을 풀었고 코치와 함께 공을 주고받는 등 몸 상태를 끌어올렸다. 오는 경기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에서 맹활약 중인 두 공격수가 함께 나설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클린스만호 핵심 공격수인 황희찬은 부상으로 일, 이 차전 경기에 뛸 수 없었다. 아직 손흥민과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무대에서 호흡을 맞추지 못했다. 황희찬과 손흥민은 공격 모든 지역에서 뛸 수 있는 멀티 자원으로 통한다. 주로 측면에서 뛰던 두 선수는 올 시즌 소속팀에서 중앙 공격수 역할을 맡고 있다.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발끝을 자랑하고 있다. 손흥민은 열두 골로 이피엘 전체 득점 삼 위, 열 골을 기록한 황희찬은 육 위를 달리고 있다. 위르겐 클린스만, 오십팔, 감독은 황희찬이 경기에 나설 수 없는 가운데 지난 이십 일 카타르 도하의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조별리그 이 차전을 치렀다. 한국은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 이 조 이 차전에서 요르단과 이 이로 비겼다. 이날 결과로 한국은 조 일 위 탈환에 실패하며 이 위에 머물렀다. 다만 아시안컵 소집 초기 황희찬은 부상이 확인돼 바레인과 경기에 나서지 않았다. 요르단전에서도 명단 제외됐다. 벤치에서 경기를 지켜보는 수밖에 없었다. 이날 한국은 조규성, 미트윌란과 손흥민을 투톱에 배치해 요르단의 골문을 노렸다. 경기 초반 분위기는 좋았다. 한국은 전반 팔 분 만에 손흥민의 페널티킥 선제골로 앞서 나갔다. 경기 초반만 해도 전력상 우위인 한국이 요르단을 쉽게 잡는 분위기였다. 예상과 달리 흐름이 바뀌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팔십칠 위 요르단이 이십삼 위 한국을 오히려 몰아세웠다. 짧고 긴 패스를 적절히 섞어가며 한국 수비진을 공략했다. 흐름을 탄 요르단은 한국의 연속 득점을 기록했다. 전반 삼십칠 분 한국 미드필더 박용우, 알아인의 자책골로 동점을 만들었고 전반 추가 시간 야잔 알 나이맛, 알알리의 중거리 슈팅이 한국의 골망을 갈랐다. 한국은 제동점을 만들 법한 상황에서 아쉬운 골 결정력으로 고개를 떨궜다. 전반 종료 직전 조규성은 요르단 문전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잡았다. 이기제, 수원 삼성의 중거리 슈팅이 골키퍼를 맞고 나온 공은 골문 앞 조규성에게 흘렀다. 조규성은 이를 발리 슈팅으로 마무리했지만 공은 바닥에 한번 크게 튀더니 골 라인 밖으로 벗어났다. 슈팅을 직접 시도한 조규성도 답답한 듯했다. 골 기회를 놓친 뒤 조규성은 하늘을 바라보며 얼굴이 일그러졌다. 전반전이 끝나기 전 득점했다면 후반전을 비교적 수월하게 운영할 수도 있었다.
특히 후반 십구 분 장면이 뼈아팠다. 조규성이 빈 골대를 두고 날린 오른발 슈팅은 크로스바 위로 크게 솟구쳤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가기는 했지만 비디오 깃발이 올라가기는 했지만 비디오 판독, 바, 후 득점 여부를 판단할 만한 상황이었다. 조규성은 허탈한 표정을 지으며 돌아갔다. 끝내 클린스만 감독은 약 오 분 뒤 조규성을 벤치로 불러들였다. 오영규, 셀틱을 대신 투입해 동점골을 노려봤다. 클린스만 감독은 몸싸움에 능한 오영규를 넣어 요르단 수비진을 괴롭힐 심산이었다. 하지만 공격진들의 발이 좀처럼 맞질 않았다. 상대 수비와 비벼줄 오영규가 측면으로 빠지고 비교적 키가 작은 공격수나 미드필더들이 페널티 박스 안으로 들어왔다.